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티비입니다. 오늘 또 여러가지 걱정이 돼서 또 과수원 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아, 금년도에는 아무래도 유월 중순까지는 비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세곤충, 즉 응애나 진딧물, 면충, 깍지벌레 그러한 작은 미세곤충들이 상당히 번식하고 활성화될 걸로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응애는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응애 관찰을 특히 좀 잘 해달라 말씀드리고, 오늘은 전동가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 칼슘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잠시 사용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아주 편한데, 그, 특히 높은 데 있는 거, 에, 사다리 안 타도 되고, 아주 편할 것 같습니다.
예. 높은 쪽에 있는 거. 예. 한 이 미터 되겠나?
한 이 점,
이 점 이 미터입니다.
아, 이 점 이 미터.
예예.
아, 그럼 삼 미터 오십까지 이상 가겠네.
그쵸, 사람이 들면은.
그렇죠. 사람 키가 있... 크게 무게감도 안 느껴지고, 예, 일단 위에가 가벼워요.
가벼워요?
너무 무거우면 또 어깨 아프거든, 나중에.
예.
네 시간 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 네 시간 정도 하셔도 뭐 크게 팔이 아프거나 어깨 무리 가거나 그런 거 없다, 그 말씀이네.
네. 네. 그렇죠.
그죠? 아, 지금 사용해보니까 상당히 효과가 좋은 것 같은데, 이 전국적으로 많이 다니고 계시죠?
네네. 네, 일단 당장에 거의 뭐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다 다니고 있고요.
보급은 많이 됐습니까?
네, 현재 경북 지역에서는 이제 보급이 시작돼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대략적인 반응이 일단은 전지전정 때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전지전정 시간이 많이 줄었다고 좋아하시고요.
예.
그리고 그 외에도 뭐 흡지 자를 때 좀 많이 편하다 이런 반응이 많습니다.
나무가 높거나 또는 경사지 과수원에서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 농가들의 그런 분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일단 안전사고가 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만족감을 느끼시고요. 저도 옛날에 한번 자료를 봤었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보험에 등록된 사다리 낙상사고만 이십삼만 건 중에서 총 이제 팔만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전체 사고의 사십 퍼센트인데 아무래도 다들 여쭤보면은 이거를 사용하시고 나서부터는 좀 사다리를 많이 좀 타실 필요가 없다는 부분이 많이 만족스럽다고 하시고요. 또 한 가지 부분은 이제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전지전정을 딱 한 번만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는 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좀 그런 부분에서 한번 전지전정이 끝나고 나서도 이제 편하게 그냥 들고 다니면서 사다리 대신 그냥 요것만 들고 다니면서 좀 수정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많이들 만족을 하십니다. 기본적인 구성이 고지전동가위와 충전기, 배터리 두 개랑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툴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툴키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간단한 정비를 하실 때 사용을 하시는 거고, 뭐 에이에스나 그런 부분은 회사에서 다 이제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 고지전동가위 같은 경우에 뭐 기존에 있는 고지전동가위 제품들이랑 차이점이 딱 요 모터 부분에 있습니다. 기존의 고지전동가위 같은 경우에는 전동가위를 요 앞에 이제 날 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러면 들었을 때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근데 저희 고지전동가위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보시는 것처럼 날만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의 무게가 거의 되게 가볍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좀 편한 부분이 있고요. 반대로 저희는 모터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부분입니다. 잡아주시는 부분이고 직접적으로 잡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무게감이 좀 확 줄고, 장시간 사용을 하셨을 때 어깨나 아니면 좀 몸쪽에 피로감이 훨씬 덜한 부분이 있습니다. 배터리를 꽂으시면은 뭐 사용법은 기존에 있던 전동가위랑 거의 유사합니다. 이렇게 배터리를 꽂고 켜주시면은 작동음이 나고요. 다른 전동가위처럼 이렇게 두 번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날이 열리고 이 상태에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사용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 한번 충전을 하시면 사용이 가능하고요. 한번 충전하실 때는 대략적으로 한 두 시간 정도 충전을 해야 됩니다. 충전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구수가 총 세 구가 있어 가지고 막 이제 주무실 때 한 번에 이제 다 꽂아 두시고 주무시면은 다음날 아침에 다 충전이 돼 있습니다. 배터리 두 개를 가지고 나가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일반적으로 다음날에 한 여덟 시간가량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유, 잘 나가네.
리프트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은 요 긴 거보다는 좀 짧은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짧은 모델 같은 경우에 리프트에서 한 중간 위치쯤에서 나무의 위부터 이제 아래까지 제자리에 서서 움직임 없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편까지도 어느 정도 이제 그게 닿기 때문에 만약에 리프트를 사용하시는 농가가 이제 구매를 원하시면은 저는 이제 짧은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리프트용도 따로 있다.
네, 일 점 오 미터, 이 점 이 미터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제 찾으시는 제품이 과수원 형태나 장비에 따라서 다르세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경사지에 사다리를 타기 어려우신데 이제 수영은 조금 고가 있으신 분들은 대체로 이 점 이 미터가 잘 맞으시고요.
만약에 일반 평지에 리프트를 타시면서 활용을 하시는 분들은 일 점 오 미터가 적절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십 년 이상 됐죠. 그 정도.
채과량 어떻습니까? 상당히 많이 달린 것 같은데.
네, 뭐 전년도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원래 그 금년도는 응애 때문에 가장 문제인데, 응애가 지금 현재 뭐 어떻습니까?
네. 어, 아직 안 보이는데.
원래 그 응애라든지 뭐 깍지벌레, 그 다음에 면충, 진딧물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럼 응애는 현재 안 보이죠, 그죠?
네. 진딧물이 조금 발생. 응애는 안 보여요.
예, 그래서 원래 응애가 가장 위험하다. 최근 그 비가 없어가지고 가장 문제인데 어떻습니까?
비가 너무 없었죠. 풀이 다 말라 죽었어요.
풀이 말랄 정도로 비가 없었다.
예. 한 번 깎은 건데 풀이 뭐 말라 죽어가지고 지난번에 그저께 비 오고 풀이 올라올락 말락 하고 있는.
풀이 노란 못 올라오네. 황산가리나 인산가리 시비하셨습니까?
네, 이번에 시비했습니다.
그걸 그 시비하시고 <clears throat> 시비하지 않고 네. 가을의 결과물 차이가 어떻습니까?
저는 시비를 안 해본 적이 없어요. 잘 모르겠는데 이때까지 한 거 중에 뭐 나쁜 적은 거의 없었으니까 특히 뭐 가을에 비가 많이 오고 이런 때 말고는 뭐 아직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 미량원소하고 시비하니까 확실히 가을의 결과물은 상당히 만족했다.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아, 사십이, 삼 년 이상 됐는 후지 일반 대목 고령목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가지군도 잘 형성이 됐고 주지를 이렇게 수평 상향으로 쭉 뻗쳐놨습니다. 결과지구는 과거에 유인하셔가지고 수평 하향으로 이렇게 늘어뜨렸습니다. 아, 가까이서 보면은 적과도 상당히 잘 됐습니다. 드문드문 이렇게 채과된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과도 잘 굵고 열매 착색도 잘 날 것입니다. 미량원소를 토양에 다 시비를 하셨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장마전에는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황산고토 마그네슘 또는 빅그린 이런 마그네슘을 엽면 시비하지 않으신 농가께서는 단용 또는 약재와 혼용하셔가지고 마그네슘 엽면 시비를 적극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칼슘을 제가 지난번에 많이 말씀드렸는데 칼슘도 초산, 뭐 인산칼슘 여러 가지 칼슘이 많습니다만 가급적이면 복합형 칼슘, 그러한 세 가지 이상의 칼슘이 복합적으로 제품화된 그런 것들을 많이 이용하시면 훨씬 흡수와 이동에 더 유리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워낙 다양한 종류가 많기 때문에 직접 경험했던 약재 또는 직접 경험했던 어떤 다양한 우수한 제품들 또는 제가 몰랐던 것은 다방면에 많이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세곤충, 응애, 면충, 깍지벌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지금 비가 없지만 나중에 비가 집중적으로 쏟아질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칠월 달에 또는 유월 하순부터 칠월 사이에, 칠월 말 사이 또는 팔월 중순까지 집중 강우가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사전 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호제 위주로 방제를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약은 아무래도 충분한 양량이 중요하죠. 보통 사백 평당 물 오백 리터를 방지하기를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수질 피에이치 점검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 점검 결과 수질 피에이치가 오 점 오에서 육 점 팔 범위 정도가 나와줘야 됩니다. 칠 점 오, 칠 점 삼, 팔 점 영 이상이 나온다면은 목초액을 가용하거나 또는 식용빙초산 또는 전착제, 확산제 중에서도 수질 피에이치를 조정하는 기능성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시면은 수질 피에이치가 조정이 돼서 병해충 방제도 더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간 생육 과정 중에서도 항상 중요합니다만 특히 장마 직전인 유월 중순에 접어들어서 여러분들이 철저히 방제를 좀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약재 선택도 잘 하셔가지고 어, 최상의 능금, 최상의 물건을 생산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사과콜라티비 함께 늘 동반자적인 역할을 수행을 부탁드렸습니다. 아, 사과콜라티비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이고 많은 응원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내가 그 아는 분은 옛날에 보니까 이 안에 독사가 숨어 있더라고. 그래서 낫으로 이렇게 비다가 이 팔목에 독사에 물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상당히 안전하겠습니다. 그죠? 오늘 또 사과밭에서 사과콜라티비였습니다.